먼저 서울이에요. 한눈에 봐도 한강의 압도적인 크기가 느껴지네요. 평균 폭은 약 일 점 이 킬로미터로 한강을 보고 있을 때면 한국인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져요. 다음은 뉴욕이에요. 맨하탄 섬과 뉴저지 사이를 관통하는 허드슨강의 평균 폭은 약 일 점 육 킬로미터나 되네요. 자존심이 조금 상하네요. 이번엔 런던으로 가보죠. 런던 템즈강의 폭은 변화가 심한 것 같아요. 바다로 갈수록 그 크기가 굉장히 커지죠. 하지만 런던 브릿지가 있는 곳의 폭은 약 이백삼십 미터 정도로 상대적으로 위의 두 도시에 비하면 폭이 좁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시카고로 가볼게요. 시카고 다운타운에 위치한 강은 너무 작아서 마치 실지렁이처럼 느껴지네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카고 강의 규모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도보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인간적인 스케일을 갖는다는 것이에요. 도시의 생활권을 크게 분리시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일반적인 도시는 강을 따라 간선도로와 고속도로가 위치해 있어서 수변 공간의 접근성이 떨어지죠. 한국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시카고 강의 경계는 굉장히 보행자 친화적이죠. 그리고 그 강을 따라 개성 있는 마천루들이 줄지어 서 있어 초고층 전시회를 보고 있는 느낌이죠.
The first timetable, so you could go pub crawling from one bar to the other. One of them was called Miller's Tavern, and the first hotel was on North Point.
이렇게 배를 타고 좁은 강을 따라 거대한 호수로 나오게 되면 장엄한 건축물들이 이게 미국 모더니즘이야 라고 말하는 듯해요.
ninety-three, south of the city. Um, the original Ferris wheel was twice the size of the and then I'll pick up again.
강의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으니 도시의 경험이 더 드라마틱해지는 것이죠. 따라서 강이 크기만 하다고 절대 좋은 것은 아니에요. 이렇게 큰 한강, 어느 정도 메꿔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터무니없다고 생각하기 쉬우니 먼저 간척 사업으로 형성된 대표적인 도시 사례들을 찾아볼게요. 먼저 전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로어 맨하탄으로 가볼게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네덜란드인이 처음 자리 잡아 뉴암스테르담이라고 불렸던 천육백 년대부터 현대 뉴욕이 된 천구백 년대 말까지 로어 맨하탄에 접해 있는 허드슨강과 이스트강이 육지로 변했다는 것을 보여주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세계무역센터, 그리고 현재 중위소득이 약 일억 칠천에 달하는 배터리파크시티 동네는 과거에는 경제적 가치가 없었던 강과 바다에 불과했어요. 이번엔 맨하탄 섬 전체를 한번 봐볼게요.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잠깐 설명드렸던 미국에서 가장 큰 민간 투자가 이루어지는 개발인 허드슨야드 프로젝트와 한국형 아파트 단지의 원조격인 스타이비센트 타운 재개발 사업이 일어난 곳도 원래는 육지가 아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번엔 뉴욕시 전체를 봐볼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은 천구백 년대 초 엔지니어 켄나드 톰슨이란 분이 제시한 뉴욕시 확장 계획안이에요. 정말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죠. 이곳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맨하탄이에요. 이 맨하탄의 길이를 약 오십 퍼센트 확장했네요.
그리고 이스트리버 전체를 통째로 메꿔서 롱아일랜드와 맨하탄 섬을 합쳐 하나의 육지로 만드는 야심찬 계획이죠. 경제 중심인 뉴욕을 확장시키고 급속한 산업화 과정에 따른 도시의 체증을 완화하기 위한 계획으로 실현되지는 못한 계획이랍니다. 하지만 최근 한 도시경제학자가 이 계획안보다는 현실적인 대안을 가져왔어요. 여기 이곳이 월가가 위치한 로어 맨하탄이고요. 뉴욕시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격자 형태를 연장하고 적절한 위치에 공원을 끼워 넣어 맨하탄의 복사품을 만들자라고 하는 계획안이죠. 미디어에도 많이 노출되었던 이 계획은 뉴욕시의 심각한 주거난을 해결하고 도시를 강타해 막대한 피해를 남겼던 슈퍼스톰 샌디와 같은 폭풍에 대비해 뉴욕시를 보호하기 위해 나오게 된 아이디어죠. 세상엔 이렇게 정말 통이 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런 야망을 실현시킨 도시가 있어요. 바로 전 세계 최고의 테크 허브로 알려진 하버드와 엠아이티를 보유한 보스턴이죠. 보스턴은 그야말로 아주 사기적인 도시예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보스턴은 거의 섬에 가까운 반도였어요. 하지만 약 이백 년에 걸친 지속적인 토지 개간 사업을 통해 지금의 혁신 도시가 될 수 있었죠. 현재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곳이 대표적인 간척 사업으로 탄생한 보스턴의 백베이라고 부르는 동네예요. 엠아이티 공대가 탄생한 곳이며 보스턴에서 가장 핫한 상업거리인 뉴버리 스트리트가 있고 현재 보스턴 최고의 부촌으로 자리 잡고 있는 곳이죠. 백베이를 보고 있으면 압구정과 잠실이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바로 이곳이 백베이에 있던 엠아이티 공대가 케임브리지로 옮겨가 자리 잡은 곳이며 이 또한 완전히 매립으로 조성된 땅이죠. 그 다음 이 거대한 공간이 보스턴 혁신지구라고 불리는 곳인데 이곳도 전부 간척 사업으로 얻어진 결과예요. 이외에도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스트 보스턴, 로건 공항, 이너벨트 등 보스턴 곳곳이 간척 사업으로 형성된 도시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지도를 보시면 더 명확히 알 수 있죠. 모세의 넓은 기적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이렇게 매립된 땅은 현재 가장 큰 혁신을 가져다 주는 곳들이 되었으며 부의 종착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간척 사업이라는 어마어마한 치트키를 써서 전 세계 최고의 테크 허브가 된 보스턴을 볼 때면 저는 아직도 한강의 기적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도 빨리 치트키를 더 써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왜 매립된 땅은 좋을 수밖에 없을지 한번 확대된 보스턴 지도를 보면서 알아볼게요. 첫째로는 당연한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간척 사업을 통해 평평한 대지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에요. 평평한 땅은 부동산의 가치를 증가시키는데 필수적인 조건이죠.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도시들인 보스턴과 맨하탄 섬이 모두 부동산 가치를 높이기 위해 사람들이 평탄화 작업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렇게 기존의 수많은 언덕을 깎아서 만들어진 대지란 것이지요. 평평한 땅은 건축 가능 면적이 최대화되고 좋은 접근성을 갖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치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 간척 사업으로 개발된 도시의 땅은 대부분 격자 형태의 도시 블럭을 갖는다는 것이죠. 저번 압구정 재건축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격자 형태는 개발의 용이성과 보행 네트워크의 최적화라는 이점을 갖게 되죠. 또한 매립지는 당연히 강과 바다를 마주하는 도시 경계부에 자리 잡게 된다는 것이에요. 수변 공간의 접근성이 좋아짐에 따라 여가 생활의 퀄리티가 올라가고 당연히 좋은 전망을 가지겠죠. 또 강가를 따라 교통이 계획되기 때문에 교외 지역과 도심부로의 접근성이 좋아지죠. 그리고 간척 사업은 도시의 집적 효과를 높일 수 있죠. 여기 또 아주 야심찬 계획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건축가 렘 쿨하스가 제안한 하버드 알스턴 캠퍼스 마스터 플랜이에요. 하버드는 크게 캠퍼스가 둘로 나뉘어 있어요. 현재 캠퍼스들이 보스턴 찰스강에 의해 둘로 나뉘어져 있으니 강을 메꿔 하나의 캠퍼스로 만들고 캠퍼스 간의 소통을 극대화하자라는 것이죠. 엠아이티도 전부 강을 메꿔서 만든 대학이잖아 라고 말하고 있네요. 굉장히 야심차면서도 재밌는 아이디어죠. 하지만 이것으로 알 수 있는 점은 도시계획에 있어서 근접성과 집적 효과가 엄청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한강일까요? 답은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것과 같이 도시의 경제적 가치를 좌우하는 것은 바로 위치와 근접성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강은 개발하기에 완벽한 위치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도시에 꼭 필요한 용도가 꼭 필요한 자리에 있어야 한다고 믿어요. 개인적으로 빈 땅에 택지를 조성해서 무작정 아파트를 공급하는 신도시 정책이 더 무책임하다고 생각해요. 외곽으로의 신도시 위주 확장 정책보다는 초기 비용은 더 들더라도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강남과 강북 사이의 생활권 단절을 조금이라도 완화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자, 그렇다면 빨리 한강을 메꿔보도록 하죠. 서울에서 가장 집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인 삼성동 부근으로 가볼게요. 첫 번째 옵션입니다. 저는 이 옵션을 투한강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왜냐하면 이 매립지가 한강을 반으로 가르고 있기 때문이지요. 한강을 이렇게 반으로 가름으로써 도시 공간의 레이어가 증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현재 상태의 한강에서는 두 방향에서 한강 조망이 가능해요. 하지만 이렇게 가운데 섬이 존재한다면 네 방향에서 조망이 가능하죠. 이제 아주 중요한 교통체계를 볼게요. 섬이란 곳들은 불편한 교통 때문에 고립되기가 아주 쉽죠. 따라서 특별한 교통 시스템이 필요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차량 이외에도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케이블카를 제안하고자 해요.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이 케이블카 역들이에요. 다리 바로 옆에 붙어서 수직적인 도시 이미지를 더하고 다리와 육지의 도로를 따라 케이블카의 이동 공간을 확보하기 위함이죠. 이렇게 현대차 부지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된다거나 도시의 주요 결절점에 연결이 되는 것이죠.
케이블카는 보통 관광용이나 가파른 경사지에 자리 잡고 있어 대중교통을 쉽게 제공할 수 없는 동네에 많이 쓰이지만 한번 제안해봤어요. 만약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현재 지하철 칠 호선이 강으로부터 약 십사 미터 높이에서 다니고 있는데 이곳에 간단히 역을 하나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차량의 이동 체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섬을 둘러싸는 순환도로를 만들어 모든 개발 용지에 접근 가능하도록 계획해봤어요. 그리고 가운데 메인 스트리트를 만들어 섬 중심이 장소로서 여겨지게 만들었죠. 주차의 경우 현재 위치하고 있는 다리 옆 두 곳과 새롭게 제시한 이 다리에 균형 있게 세 개의 공용 주차장을 계획했어요. 그리고 주차장 최상층의 일부에는 드론 주차장을 만들고 일반 차량이 다리로 바로 접근할 수 있게 했어요. 하지만 영동대교와 청담대교의 높이는 이십 미터가 넘어요. 따라서 주차장으로의 다리 접근이 힘들다면 그냥 램프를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강남 방향은 왼쪽의 영동대교에서 강북 방향은 이렇게 청담대교를 이용해서 갈 수 있게요. 그 다음 섬 안에 무슨 용도가 들어가면 좋을지에 대해 생각해 봤어요. 아마도 강남과 근미래에 곧 들어오게 될 현대차 사옥, 강북으로는 건국대학교와 바로 왼쪽의 성수동을 고려한다면 이곳에 새로운 대학교와 연구 프로그램이 효율적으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거와 병원 등 생활 편의 시설이 자유롭게 채워지면 되겠죠. 이놈 또 헛소리 하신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또다시 뉴욕으로 가보죠. 어딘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맨하탄과 퀸즈 사이 이스트리버 강에 자리 잡고 있는 루스벨트 아일랜드죠. 길이는 약 삼 점 이 킬로미터에 폭은 약 이백구십 미터, 거주 인구는 약 만 이천 명으로 꽤나 많은 상주 인구를 가진 섬이에요. 이 섬에는 굉장히 다양한 용도가 들어와 있어요. 일반적인 주거 용도 이외에도 퀄리티 있는 공원, 병원 시설과 도서관, 필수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아이비리그 대학교 중 하나인 코넬 공대가 바로 이 섬에 anchoring을 하고 있죠. 콘크리트 정글에서 벗어나 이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여유로운 주거 환경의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시한 교통수단 중 하나인 케이블카가 바로 이 루스벨트 아일랜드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퀸즈보로우 다리 옆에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곳에서 맨하탄 섬의 이 번가까지 연결되어 있죠. 지금은 맨하탄 섬과 롱아일랜드를 잇는 루스벨트 지하철역이 있지만 그 당시 공사가 지연됨에 따라 새로운 대중교통수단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차량으로 이동 가능한 육상교통이 여기 제가 가리키고 있는 루스벨트 아일랜드 다리밖에 없기에 케이블카가 대안으로 나오게 된 것이죠. 그 다음 제가 또 언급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어떤 것이 다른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한강 접근성을 저해하는 고속도로죠. 물론 뉴욕시도 맨하탄 섬을 둘러싸는 고속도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만 그 영향력은 서울에 비하면 낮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은 도시 경계부가 철저히 자동차 중심으로 계획되어 있죠. 제가 한강 경계부에 쉽게 매립을 제한하지 않고 섬을 만든 이유이기도 하고요. 아마도 이 고속도로 없애기와 지하화 사업은 서울 도시 계획에 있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언급될 것 같아요. 그럼 다시 계획안으로 돌아와서 만약 먼 미래에 이 고속도로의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된다고 가정한다면 이런 식으로 더 단계화된 간척 사업을 통한 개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리틀 시카고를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서울시 전체를 봤을 때 주요 집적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곳에 매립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안은 여러분들도 다 생각하실 수 있는 계획안이죠. 저는 이 계획안을 여드름이라고 부르고 싶네요. 기존 한강공원 앞에 매립을 하고 또 다른 수변공원을 경계부에 놓아서 두 겹의 한강공원을 만드는 것이죠. 빨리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안은 몬스터 계획이라고 부르고 싶네요. 한강 전체를 매립하고 또 다른 한강을 만드는 것이죠. 토지 수용으로 불만을 갖는 토지주들에게 중심부에 메꿔진 땅을 주는 land swap를 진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새롭게 얻어진 막대한 규모의 땅이면 오천만 한국인 모두 아파트 생활이 가능하죠. 우리 국민들 더 이상 아파트 가지고 싸울 필요 없어요. 오늘도 도시를 탐방하고 이해하는데 재밌으셨나요? 한강을 메꿔보자는 주제로 도시가 확장하고 성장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앞서 설명드렸듯 산업과 매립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도 송도, 신도시 등 대규모 매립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자연의 식민지화를 볼 때면 인류는 어디까지 자연을 정복해도 되는 걸까라는 물음을 갖게 되네요. 저는 한강을 취하고 다른 자연은 더 이상 훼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